안녕하세요. 끝말잇기 한자어 시리즈입니다. 오늘의 단어는 처분입니다. 이 단어를 들으면 어떤 상황이나 물건을 정리하거나 처리하는 장면이 떠오르죠? 그렇다면 처분이란 말이 어떤 뜻을 담고 있고 우리의 삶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처분은 일상생활이나 법적인 상황에서 자주 쓰이는 단어입니다. 예를 들어 이 오래된 가구를 처분해야겠어라는 말처럼 물건을 정리하거나 팔 때 사용하죠. 또한 법적인 문맥에서는 법원에서 재산 처분 명령을 내렸다 같은 표현으로도 자주 등장합니다. 이처럼 처분은 물건, 재산 혹은 어떤 상황을 정리하거나 처리해야 할 때 자주 사용됩니다. 처, 머무르다, 일을 처리하다라는 뜻입니다. 분, 나누다, 구분하다라는 본래의 뜻을 가집니다. 이 두 글자가 합쳐져 머물러 있는 문제나 상황을 처리하고 나누어 정리한다는 뜻이 됩니다. 결국 처분은 어떤 대상을 정리하거나 처리하며 상황에 맞게 분배하거나 구분하는 과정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처분이라는 단어가 실제로 사용될 때 사람들은 어떻게 느낄까요? 예를 들어 타던 차를 처분하고 새 차를 샀다라는 말에서는 결단력 있는 선택과 행동이 느껴집니다. 또한 남은 음식을 처분해야겠어 같은 표현은 효율적으로 정리하려는 마음을 보여줍니다. 결국 처분은 실용적이고 논리적인 행동과 깊은 연관이 있는 단어입니다. 오늘 배운 처분이라는 단어, 상황에 따라 물건이나 문제를 처리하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흥미롭고 유익한 단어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